정치는 아무나 하나, 정치는 아무나 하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랑쌤입니다. 이번 강의는요, 정치인이란 직업에 대해서 좀 연구해 볼까 합니다. 정치인이란 국민들의 마음을 알아봐주고 혹은 이해해주고 국민들을 위해서 대변해주는 일을 합니다. 즉, 국민들이 힘든 점, 어려운 점, 이런 약자들을 위한, 주로 이제 약자들을 위해서 법을 만들고, 약자들의 재산을 지켜주고, 네, 등등 민생 안전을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정치인이란 본연의 자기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자기가 마땅히 해야 할 의무조차도 모르는 정치인들이 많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지식을 팔아서 팔아서 장사하고 돈을 번다 그 말이에요. 기술을 팔아서 장사하고 국민들은 혹은 예술을 팔아서 장사하고 지식, 기술, 예술 없다 그러면은 피와 땀으로 노동을 해서 피와 땀을 팔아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치인은요, 정치인은 양심을 팔아서 장사한답니다. 예. 양심을 팔아서 장사하는 직업이 바로 정치인이라는 직업입니다. 차라리 몸을 파십시오. 응? 그게 더, 응? 몸을 팔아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더 착합니다. 더 깨끗하고요. 응? 양심이라는 게, 정치인의 양심이라는 게 얼마나 더러운 거냐면요. 응? 저는 이런 따위는 잘 몰라요. 하지만 보면은 지금 현실이 보여주고 있잖아요. 응? 우리 삶, 국민들이, 응? 삶, 국민들이 직접 살아보고 느껴보면은 알아요. 정치인이 얼마나 비열하고 비양심적이고 비도덕적인지. 응?
글쎄요. 지금은 잠시 국민들이 깨어 있어서, 응? 뭐 사과하는 척? 하지만 언젠간 또 국민들이 돈 버느라 바빠서, 응? 밥그릇 챙기느라 바빠서 이 부분을 또 그냥 아무런 일이 없듯이 또 정치에 관심이 없고 하면 기회만 생기면, 기회주의자들은 기회만 생기면 또 쳐들어온답니다. 우리 국민들 정신이 항상 깨어 있어야 돼요. 이런 문제점. 그냥 저의 생각이지만요. 우리 국민들의 국민성을 봤을 때, 이번 코로나 사태에서도 질서 유지나 이런 수준이 높은 국민성? 정치에 관심이 있을 때, 정치에 관심이 있을 때, 정치에는 항상 관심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고, 이번, 총선에서, 총선 투표로 봤을 때, 성숙된 시민들의 높은 수준을 봤을 때, 제 생각에는 정치인이란 직업이 과연 필요할까? 정치인이란 직업이 과연 필요할까?
이런 생각이 나네요. 이런 질문이 갑자기 생각나네요. 정치인이 필요할까? 왜냐면 정치인은 정부, 응? 법, 그리고 시민 이렇게 시민을 위해 대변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응? 그러면 시민을 위해서 대변해주고 법을 만들어주고 정책을 만들어주고 하는 역할인데, 지금은 우리나라 시민의 성숙된 수준을 놓고 봤을 때는 이 과정이 필요하냐 그 말이에요. 직접 이제 시민들이 국민청원하고, 응? 국민 제안도 하는데, 제안 정책, 국민 정책 제안을 하고 있는데, 어차피 정치인들도 투표로 결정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국민청원도 투표로 결정하는 거, 하고 있는데, 응? 그쵸? 저는 정치인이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정치인한테 주는 혜택이나 월급으로, 응? 오히려 이 돈을 아껴서, 응? 시민들한테 더 좋은 복지 정책을 만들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옛날에 제 생각에는 옛날에 조선시대 놓고 보면 왕은 항상 궁에만 앉아 있다 보니까, 응? 이 시민들의 어려운 점을, 백성들의 어려운 점을 모르고 있잖아요. 거기에서 중간 역할을 하는 게 관료, 응? 관료, 시민을 관리하는 거. 그리고 양반은 응? 백성들을 위해서 글을 모르니까, 백성들이 글을 모르고 일만 했으니까, 그러면 양반들이 백성들을 위해서 대변해주는 역할, 딱 지금의 정치인들의 역할을 했다고 이렇게 비유해도 되나요? 그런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하지만 어쨌나요? 양반들이, 응? 양반들은 백성들이 글을 모른다고 무시하고 더 관료들하고 관료들의 편을 들었죠. 지금 이 정치인들이 정부나, 응? 법의 편 들고 기업에 있는 집, 기업, 지금은, 어? 조선시대는 기업이란 게 없었으니까, 어? 돈 있는 사람들의 편을 들었겠죠. 응? 그래서 한글 소설이 나왔는데요. 거기에 제가 재미있는 생각을, 갑자기 재미있는 생각이 났는데요. 보면은, 한글 소설에서 봉산탈춤, 응? 그런 거를 보면 봉산탈춤처럼 그런 걸 양반을 비웃고 하는 거 보면, 집안에서 여봐라 하면서 담배만 피우고, 이렇게 놀려주는 거, 아무것도 모른다고 놀려주는 거를 봉산탈춤. 이거 재밌는 거네요. 재밌는 소설이네요. 아주 아주 재밌는 소설이네요. 봉산탈춤, 응? 등 보면 양반을 비웃고, 응? 동학 농민 혁명, 농민운동 혁명이라고도 말할 수 있죠. 동학농민운동은 개혁하려고 하는 깨어있는 시민들의 정신, 어? 아, 보면은, 네.
동학농민운동이 응? 일어났을 때, 응? 개혁하려고 일어났을 때 우리나라 정부가 어떻게 했냐면요. 우리나라 정부가 어떻게 했냐면요. 자기 나라 백성을 관리를 못하고, 자기 나라 백성을 관리 못하고, 응? 동학농민운동을 이기게 되니까 남의 나라, 청나라, 응? 일본군을 불러서 자기 나라 백성을 제압하는 거. 이거는 최고로 나쁜, 역사적으로 최고로 나쁜, 아주 아주 나쁜, 응? 나쁜 것들입니다. 개혁하려면요, 우리는 이 시대의 흐름을 읽어야 합니다. 읽을 줄 알아야 합니다. 이 시대는 인터넷으로 살고 AI 시대에서 이제는 더 이상 숨길래야 숨길 수 없는 투명한 시대입니다. 응? 예전에는 백성들이 일만 하고 아무것도 모르니까, 응? 어두운 사회잖아요. 응? 백성들이, 우리 시민들이, 응? 자기네는 열심히 살지 않으면서 놀고 먹으면서 시민들만 열심히 일하라 하고, 열심히 일하면 부자가 된다고 하고, 자기네는 놀고 먹으면서, 응? 온갖 혜택이란 혜택 아마 전 세계에서 최고로 혜택이 좋은 게 아마 우리나라 국회의원일걸요? 정치인들? 응? 박근혜 대통령 때는, 아, 죄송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는 지방세가 310조, 지방세 310조, 매년 310조가 응? 응? 날라갔다고 하는데, 응? 정치인들이, 응? 어느 서양 여자, 외국 나가서 서양 여자 옷 뺏는 거, 응? 보는 데 쓰고, 응? 자기네들 여행하는 데 쓰고, 응? 당신들 월급 갖고 가면 누가 뭐라 합니까? 국민 혈세로 가니까 뭐라 하는 거죠. 당신들 욕먹는 거죠. 어? 국민들은, 어? 시민들은 1,000원짜리 음료수 하나 벌벌 떨면서, 응? 생각하고 먹고, 이 1,000원짜리 딱 하나도, 어? 벌벌 떨면서 먹는 건데 당신들은 양심이 있습니까? 이렇게 해서 돈을 버는데? 하여튼 우리 국민들이 열심히, 응? 착하고, 일단은 착하고, 응? 성숙하고 부지런하고, 응? 이러니까 당신네들 같은 정치인들이 먹고 사는 거 아닙니까? 응? 그래서 이렇게 정치는 양심 팔아서, 장사하는 직업입니다. 응? 차라리 몸 파십시오. 몸을 팔아서 장사를 하는 게 훨씬 더 인간적입니다.
응? 양심이란 나라를 팔아먹고 일단은, 응? 나라의 땅, 토지, 강산을 팔아먹고, 응? 우리나라 여성을 팔아먹고, 위안부 할머니는 우리 국가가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야 하는 부분들입니다. 맨 비난해야 하는 부분이 아니란 말이죠. 어? 성매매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응? 성매매란 뜻 당신들이 모르고 하는 거죠. 성매매가 뭐예요? 성매매가. 응? 성매매는 매매가 뭔지 몰라요? 매매? 어? 사고 팔고 하는 게 성매매입니다. 성을 사고 팔고 하는 게 성매매란 말이죠. 응? 근데 위안부 할머니는 성을 사고 팔았습니까? 응? 그냥 일방적으로 당한 거죠, 성폭행. 정말 양심들이 없습니다, 양심들이. 응? 이래서 저는 정치인이란 직업이 왜 필요한 건지 한번 국민들께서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응? 역사적으로 보면 어떤 사람들이 나라를 팔아먹냐면요. 창조적이지 않은 사람. 이거는 다음 강의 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의 강의의 시간이 너무 길어서요. 네, 그럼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